2월 무인월입니다. 관찰력과 분석력이 좋아지고 행동에 앞서 신중을 기하게 됩니다. 그리고 확신이 서면 빠르게 행동에 나서는 추진력이 생기게 됩니다. 이는 홀로 일할 때에는 전문성과 속도감이 좋아지지만 함께 일할 때에는 일방적 느낌이 될 수 있기도 합니다. 그리고 어떤 경우든 하고자 하는 바에만 몰입하는 것을 넘어 현실적 목표를 정하고 결실을 향하여 기운을 모으면 더 좋을 것입니다. 3월 기묘월입니다. 마음의 여유로움이 생기지만 행동의 발현에 있어서는 관심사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손대는 것이 늘어날 수 있고 집중도가 약해지는 면이 생깁니다. 이는 현실적 완성과 마무리를 목표로 하나씩 정리해 갈 때 일관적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4월 경진월입니다. 많은 새로운 기회와 도전적 목표들이 눈앞에 펼쳐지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이고 싶지만 생각보다 일의 진행 과정이 더딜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때에는 조급할수록 스스로의 함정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의 여유로움을 키우고 천천히 단계를 밟아가려 함이 좋습니다. 5월 신사월입니다. 다양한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그 속에서 새로움을 창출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그런데 예민함과 초조함도 커지기 때문에 결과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지만 스스로를 피곤하게 할 여지도 생깁니다. 따라서 몰입할 때는 몰입하더라도 주기적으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줌이 좋을 것입니다.